자, 이번 시간은 코딩 도장 어, 계속해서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최대화, 이번 시간 가성비 최대화고요. 한번 가서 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가성비 최대화. 어, 기계를 구입하려 하는데 이 기계는 추가 부품을 장착할 수 있다. 추가 부품은 종류 다 한 가지씩만 장착 가능하고 모든 추가 부품은 동일한 가격을 가진다. 원래 기계의 가격과 성능, 추가 부품과 가격과 어, 부품의 성능이 주어졌을 때 어, 추가 부품을 장착하여 얻을 수 있는 최대의 가성비를 정수 부분까지 구하시오. 가격 및 성능은 상대적인 값으로 수치화, 수치화되어 주어진다 라고 했습니다. 뭔가 문제가 어, 약간 현실의 그런 느낌을 좀 반영한 거라 조금 어렵네요. 어, 어떤 뭐 원래 가격, 가격은 어, 십이라는 가격이고요. 성능은 백오십을 내고 있습니다. 추가 부품 가격은 삼이고 추가 부품의 성능은 각각 삼십, 칠십, 십오, 사십, 육십오입니다. 그래서 추가 부품을 장착하여 얻을 수 있는 최대 가성비는 어, 뭐 십칠 점 팔일 이렇게 나오면은 십칠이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음, 이거 무슨 말이지? 네, 성능이 칠십과 육십오인 부품을 장착하면 됨. 어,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음, 잠깐만요. 아, 이게 원래 이게 십이고, 어, 십이면 원래 백오십만큼의 힘을 내야 되는데, 어, 다른 이제 추가 부품을, 어, 추가 부품을 장착할 수 있다. 추가 부품은 종류당 하나씩만 장착이 가능하고 모든 부품은, 어, 동일한 가격을 가진다. 그랬을 때 추가 부품을 장착하여 얻을 수 있는 최대, 아, 이게 잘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문제가. 음, <laughs> 문제가, 문제가 지금 이해가 안 되니까, 어, 네, 각각 삼십, 칠십, 십오, 사십, 육십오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성능이 칠십과 육십오인 자, 어, 부품을 장착을 하면은, 어, 칠십에다가 육십오를 더하니까, 아, 결과적으로 백오십오가 되나요? 아, 아니죠. 백삼십오가 되네요. 네, 백삼십오가 되고, 어, 그리고, 어, 이거는 어제 원래 성능의 기계의 성능이라고 나와 있는데, 음, 네, 일단은 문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 어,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사람들이, 어, 좀 보고 갈게요. 일단 문제부터 이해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일단은 어, 가장 추천을 많이 받은 네 개를 받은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원래의 프라이스 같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성능 아, 같고요. 개당 가격은 삼 원이고 어, 각각의 어, 성능은 삼십, 칠십, 십오, 사십, 육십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리버스로 sorting을 한 것 같고요. 아, 정렬을 했죠, 이거를. 그리고 나서 for i in adj라고 해서 어, 그 이제 내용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이거는 그 얘기인가 보다. 어, 이, 이 이제 이 가성비보다 더 좋은 가성비를 어, 구하자는 얘기 같아요. 어, 그래서 음, 대, 대충 이해됐어요. 예. 자, 이게 원래 이제 백오십에다가 십이니까 어, 백오, 그럼 원래 이제 가격당 일 원당, 일 원당 십오의 힘을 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삼으로 삼십의 힘을 내면은 십, 네, 십만큼 힘을 내니까 십오보다는 떠, 성능이 떨어지는 거죠. 어, 이해되시죠? 아, 그리고 삼으로 칠십의 힘을 내면은 이십 얼마 정도 낼 테니까, 이십삼 정도를 낼 테니까, 어, 이거는, 아, 예, 이거는 좋은 거죠. 어, 이거는 이제 얘보다 어, 가성비가 더 좋아지는 거고. 그리고 십오에 삼으로 하면은 개당 오, 오 개밖에 어, 그 성능이 안 나오니까, 아, 당연히 그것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최대 가성비를 정수 부분까지 구하라. 이 각각에 대한 가성비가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확인을 하라. 뭐 이런 뜻 같습니다. 한번 같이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어, 복사를 해서 파일 하나 만들고요. 파이썬 파일 어, 하나 만들고 어, 이름은 가성비 최대화. 어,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이네요. 아홉 번째 가성비 최대화 쓰고 넣고 여기다가 쓰고. 자, 일단은 네, 첫 번째 원래 가격의 성능 어, 십이고요. 그리고 원래의 기능의 네, 원래 원래 기계의 가성비는 어, 십분의 백오십이니까, 그죠? 그래서 어, 오리지널 가성비가 영어로 뭐죠? 가성비 한번 볼까요? 가성비, 가성비.
영어로. 아, 예, 영어죠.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아닌 것 같고, 어, 가격 비례 성능이니까, 성능은 퍼포먼스니까, 퍼포먼스, 아, 퍼포, 퍼포먼스 분의 어, price가 되는 거거든요. Price. 그러니까 피피피라고 할게요. 피피피. Performance per price. 네, 괜찮죠. 피피피. 오리지널 피피피. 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오리지널 원래의 기능의 성능이고, 어, 각각의 성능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서는 어, 저는 어, numpy를 쓰겠습니다. numpy. 예, 혹시 numpy라고 들어보셨나요? numpy as np. 어, 어? 에러가 나는데? 어, 지금 여기서는 지원이 안 되나? 예, 지원이 안 되면은 설치하면 되죠. Conda install venv 쓰여가지고 virtual env라서 어, 디폴트로 적용이 안 돼 있는데 하나 설치하죠. 예. 예, 되게 좋은 라이브러리거든요. 숫자 연산할 때. 음. 그래서 저는 하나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엔피로 이제 array를 하나 만들게요. 엔피로 array를 하나 만드는데 어, 방금 전에 보셨던 이 내용을 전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는 array가 하나 만들어지겠죠? 어, 이 array는 예, 이 array는 저희가 numpy를 사용해서 어, 좀 numpy를 사용하면은 사실 이렇게 원래는 리스트에서는 어, 이게 이렇게 나눠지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삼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여기서 나눌 수 있어요. 왜냐? numpy니까. numpy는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삼으로 나누고요. 음, 정수 부분까지니까 어, 땡땡 삼으로 하겠습니다. 그걸 다시 array 넣으면은 이제 가성비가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는 에, 부품당, 부품당, 어, 프로까지만 쓸게요. Prod 피피피 각각의 부품에 대한 에, 성능을 어, 이렇게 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여기는 이렇게 줄여주고, 그리고 위에는 어, 각각의 기계, 각 기계의 가성비라고 적어줄게요. 음, 자, 그래서 한번 일단 출력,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실행해서 출력. 어, numpy가 없다는데? 음, 어, numpy가 없지? 자, 이거 이제 virtual env인데, 어, 이왕 얘기하는 거, 예, 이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그 인터프리터라는 게 필요한 건데, 저는 인터프리터를 여러분들을, 어, 이게 이제 그 conda가, 아니 conda가 아니고 이 파이참이 여러 가지 인터프리터를 연결해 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인터, 인터프리터라고 이렇게 치시면은 인터프리터 찾을 수가 있고요. 지금 삼 점 육에 지금 V, virtual env로 세팅이 경로가 되어 있는데, 이거 자체가 virtual env 쪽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새롭게, 어, virtual env 하나 말고 원래 이제 아나콘다의 파이썬으로 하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라이브러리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저 numpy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쓸게요. 예. 제가 쓰고 싶은 라이브러리가 없으니까. 이 produce가 필요한데, 이거 이렇게 이제 하면은 처음에 이제 여러분 파이참 설치할 때 이 과정 거치셨을 텐데, 어, 이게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인터프리터를 바꾸시면 이게 필요해요. 왜냐면은 얘가 이제 그 파이참에 어떤 이제 그 파이참이 이 우리가 지금 쓰는 이 인터프리터에 어떤, 어, 라이브러리가 있는지를 미, 미리 indexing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해줘야지, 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혹시 뭐 conda나 또는 virtual env 특정한, 뭐 특정이 원하는 걸 쓰고 싶다 그러면 settings에 가셔서요. 네, 인터프리터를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터프리터, 어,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하나의 팁이죠. 예. 이, 왜냐면은 이 파이참의 장점은 사실, 음, 이런 이제 그 우리가 디버깅이나 이런 이제 인터페이스가 편한 건데, 사실 저는 이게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사용하다 보면은, 어, 인터프리터를 다양하게 사용해야 하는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예, 받아주면, 어, 봐 놔두시면은, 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어, 일단은, 예, 이거 다 돼야 한번 실행을 해보니까, 음, 이걸 다 해보고, 어, 여기선 테스트를 하고요. 저희는 간단하게 아이들로, 음, 아이들로 일단 테스트하고 있겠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저장 하나 하고 바탕화면에다가 테스트라고 저장, 예. 그리고 프린트, 아, prod 피피피, 그리고 에프 오 누를게요. 누르면은 이렇게 십, 이십삼, 오, 십삼, 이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이 중에서 이제 뭘 사용해야 되냐는 거죠. 뭘 사용해야 되는, 그, 뭘 사용해야 되냐 이건데, 어, 여기서는 이제 그 얘가, 예, 얘가 prod가 prod 피피피가 underbar 피피피가 피피피가 어, 오리지널 피피피보다 큰 것만 검색을 해서 출력을 하면 되거든요. 이럴 때는 마스킹 기법이란 걸 쓰면 돼요. 넘파이에는 이런 마스킹 기법이 있습니다. 엄청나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참과 이렇게만 하면은 어, 요게 낫겠다. 네, 이렇게 하면은 참과 거짓을 얘가 반환해줘요. 그래서 에프오 딱 누르면은 보이세요? 참과 거짓. 네, 그래서 false, true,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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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얘는 가성비가 안 좋고 얘보다 얘보다는 가성비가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을 해주고요. 음, 그래서 가성비, 예, 효율성이 높으면 true, 낮으면 false를 출력하는 어, 그런, 그런 이제 모양이고요. 어, 그리고 이건 따로 하나 빼야겠다. 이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여기다 넣기보다는 예. 각 기기의, 어, 각 기기에 대한 성능이니까, 예, 퍼포먼스, 퍼포먼스이지만 그냥 prod라고만 쓸게요. 각, 각 기계의, 어, 성능 이렇게 적고, 그리고 이 성능을 이렇게 해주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어, 이 prod에서, 이 prod에서, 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 원하는, 어, 성, 그 성능만 마스킹해서 보여주고, 어, 어떤 성능, 성능을 사용해야, 어, 기존 것보다 효율적인가, 이것을 이제 여기서 보여줄 겁니다. 에프 원만 더 눌러볼게요. 예. 그래서 보면은 칠십과 육십오를 사용해야 되고, 어, 나머지를 사용할 경우에는 더 낮은 효율을 갖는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할게요. 프린트에서. 예, 이건 이제 데이터 분석 쪽이라, 아, 제가 되게 좋아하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어, 가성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이런 것도 이제 구할 수 있거든요. prod 피피피에서, 어, 오리지널 피피피를 빼면은 에프오 눌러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오, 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 예, 얘가 제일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이게 제일 효율이 떨어지고 이게 효율이 굉장히 좋은 애들입니다. 음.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예, 확인하시면은, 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하나 출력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프린트해서, 어, prod 피피피 얘는 뭐예요? 얘는 각 기기의 가성비죠.
어. 자, 한번 출력을 해봅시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면은 각 기기의 가성비, 그리고, 음, 어떤 성능을 효-, 서-, 사용해야, 아, 기존 것보다, 어, 가성비가, 어, 효율적인가 나와 있고, 그리고 false true, false false true, 어, 가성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아, 여기는 이제 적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아웃풋이죠. 음, 이게 좀 이렇게 복잡한 경우에는 이렇게 아웃풋을 같이 적어주면 사람들이 좀 이해하기가 편해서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붙여넣기 해줍니다. 어? 넘파이가 살아났죠? 넘파이가 살아난 거 봐서는 지금 import가 잘 된 것 같고, 아직 백그라운드 안 끝났지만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음, 잘 나오죠? 오케이. 저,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혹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풀었나 한번 보고 올까요? 다른 사람들은 아까 보긴 했지만, 음, 이렇게 풀었네요. 네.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보여줬고, 어, 이거 뭐야? 엄청 기네. 네. 아, 그 뭐, 부품을 추가하는 인터페이스까지 만들었어. <laughs> 이 사람은. 예, 아유, 엄청, 엄청 고생하셨네요. 어, 이거는 이제 C샵이고. 음. 데이터 분석을 하면은 이런 거에, 어, 늘어요. 이렇게. 저, 저 이렇게 하는 것처럼 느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항상 이거를 많이 했었어서 이게 다 라이브러리를 외우고 있을 정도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되게 많이 해본 거라서 저는, 어, 이걸로 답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로 가볼까요? 뒤로 가서 풀이, 풀이보기 아니지. 풀이 작성. 음, 땡땡땡 파이썬 땡땡땡 넣고 여기다 설명을 좀 달아주죠. 어, 데이터 분석 라이브러리인 numpy를 사용하여, 어, 데이터를 분석하고, 어, 각 효율성의 차이를, 가성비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적을게요. 오케이. 자, 코드 삽입했고 저장하기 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어, 사실 이렇게 세 줄이에요. 세, 세 줄도 아니지. 사실 이게, 어, 사실 이거 한 줄로 끝낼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쁜, 이쁜 결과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 한 줄로 끝내지, 일부러 끝내지 않은 거죠. 네, 일부러 끝내지 않은 거고, 사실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싹 밀어놓고, 그죠? 어, 싹 밀어놓고 한 줄로 이렇게 끝낼 수도 있는 모양인데, 사실 그러면은 이 코드가 별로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아, 일부러 좀 나눠서 넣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 다른 분들이 푼 답을 보면은 예, 데이터 분석의 입장에서보다는 그냥 답을 구하는데 예, 좀 어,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데이터 분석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